자, 얘들아, 여기 3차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3차는 적어도 하나는 무슨 근을 갖는다? 좋아요. 근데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라서 내가 켤레근을 좀 쓰고 싶어. 1 빼기 루트 2라는 근으로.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의미는? 그지, 계수가 유리수예요. 1은 유리수고요. A, B 얘가 유리수라고 대놓고 나와 있고요. 마이너스 3 원래 유리수니까 됐다. Thank you. 그건 다 됐네. X제곱, x제곱, bx, 마이너스 3, 0. 요놈의 세근은 잘 모르니까 알파 1 플러스 루트 2, 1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됐지? 잠깐 봐봐. 먼저 교과 과정으로 먼저 설명 좀 해드릴게요. 교과 과정은 이렇게 하래요. 여러분들 요거는 이용해서 니네가 식을 만들 수 있어 없어? 왜냐하면 합과 곱으로. 더하면 2, 합일 때는 부호 반대였고요. 곱이면 마이너스, 얘는 그대로죠? 는빵. 얘는 x 마이너스, 네, 1번을 너무 근데 왼쪽에 썼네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전개해봐. 세제곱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제곱 알파니까 알파 플러스 2x제곱. 나는 이렇게 바로 한다. 불편한 사람은 다 전개도 돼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, 이렇게 하면 2알파 x. 그러니까 2알파 마이너스 1에 x 마무리. 됐냐? 얘가 얼마라고 써 있어요? X제곱의 계수는 a, x의 계수는 b, 알파는 마이너스 3 아닙니까? 예. 그거 다 됐네요. 그럼 a라는 놈은 알파가 마이너스 3이므로 집어넣게 되면 1 나오겠고요. 알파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니까 얘는 얼마입니까? 곱하면 얼마예요? 이렇게 나오겠지 뭐. 자, 근데 잘 봐, 얘들아. 너희들이 만약에 이걸 조금 더 빨리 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서비스예요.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만약에 내가 잘 알고 있다면 여기 위치가 뭐가 있냐면 마풀 마니까 세근의 곱을 좀 이용할 수 있어. 다시 지금 하는 거는 몰라도 괜찮아. 교과 과정은 아닌데 설명을 해드렸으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뭘로 들어갈 거야? 세근의 곱으로 들어가면 다 곱해봐. 따다다 다 곱하면 마이너스 1 알파니까 마이너스 알파 되겠고, 그러면 당연히 마, 풀, 마 얼마가 되죠? 그러면 알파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입니까? 마이너스 3이네요. 그러니까 우리가 요건 바로 식을 세웠으니 마이너스 3을 바로 집어넣으면 x 플러스 3, 그 다음 뭐가 돼? x제곱 맞아? x 세제곱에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x제곱이죠? 1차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7이 되죠? 그래서 a가 얼마? 1, b가 얼마? 마이너스 7. 곱하면 마이너스 7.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
자, 교과 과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x세제곱, ax제곱, bx 플러스 얼마?
14.
자, 요놈의 우리가 세근을 잠깐만, 하나는 뭐 반드시 적어도 하나는 우리가 실근을 가짐으로 알파 2 마이너스 루트 3i 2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적고 싶은데 막 적으면 안 되죠. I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계수가 뭐가 돼야 돼? 실수. 실수라고 돼 있나요? 네, 1, a, b, 14 다 실수네요. 가능합니다. 그건 당연히 우리가 여기서부터 가는 거지, 그지? 일단 x 빼기 알파는 써주시고요. 요거 더하면 얼마야? 4. 합일 때는 부호가 반대였고요. 곱하면 합차니까 4 빼기 3i 제곱이야. 얼마야? 그렇지, 7. 이렇게. 그 전개합니다. X 세제곱에 이렇게 하면 마사 마이너스 알파, 알파 플러스 4. 1차 갑니다. 7, 4알파. 마지막 마무리 마이너스 7알파. 불편한 사람은 일일이 다 전개해도 된다라고 그랬어. 오케이? 네, 그렇게 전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?
A.
A. 요놈이 얼마예요? B. 요놈이 얼마예요? 오. 그러면 지금 알파가 얼마란 얘기야?
마이너스 2.
오, 그거 집어넣어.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A가 얼마나요? 예, 이렇게. 마이너스 2 아, 뭐냐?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자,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B가 얼마나요? 됐냐?
네.
그럼 다 됐네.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다 됐네요. 자, 문제 보겠습니다. 나머지 두 근의 합을 물어봤네. 자, 문제는 A, B까지는 서비스를 한번 구해봤고, 나머지 두 근이란 얘기는 알파 얼마야?
마이너스.
요거. 됐죠? 나머지 두 근, 요거 말고 요거. 알파가 여기 있으니까 두 놈 더하니까 루트 3i.
끝.
맞냐?
네.
A, B는 그냥 구했습니다.
두 번째.
자, 두 번째. 이번에 우리가 저놈의 세근을 알파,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루트 3i, 2 플러스 루트 3i다 라고 해주면 되겠, 아, 미안해. i가 빠졌네요. 나머지 두 근이니까 당연히 얘랑 요놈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지? 근데 알파를 쉽게 구할 수 있죠. 왜냐하면 여기 위치가 뭐라고 돼 있는가 얘를 보고 마, 풀, 마니까 세근의 곱이란 얘기입니다. 곱하면 일단 요놈 곱하면 요건 7이잖아. 맞죠?
7 알파는
얼마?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?
알파는 마이너스 2.
그러니까 당연히 알파와 요놈을 두 놈을 더하면 루트 3i 끝.
3차 방정식 요놈의 두 근이 이렇게 됩니다. 잠깐만, 이거 뭐 하고 싶어져? 분모의 실수화. 그렇죠. 그러면 1-i분의 2라는 놈을, 자, 1-i 분자분모에 뭘 곱하면 돼요? 1 플러스 i.
2분의 I.
그죠?
아, 2요 D죠.
그럼 분모는 얼마야? 1 빼기 i제곱은 2. 약분하면
없어져요.
맞냐?
네.
그거 다 됐네. 야, 이러면 이제 세근을 2 먼저 쓸게. 그냥 2고 얘가 얼마라고?
1 마이너스
1 플러스 i. 그럼 얘가 뭐야?
1 마이너스 I.
자, 교과과정입니다.
네.
교과과정대로 해야 돼요. 예. 요거 이용해서 식을 만듭시다. 요거 더하면 2 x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곱하면
더하면 2.
맞냐?
네.
최고차항계수 얼마예요?
A.
그렇죠. 괜찮을까요?
네.
자, 그럼 요거 좀 헷갈리니까 A하고 요거 먼저 해볼게. x제곱 2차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
마이너스
1차 2 4 6 마지막 상수항 맞냐?
네.
얘들아, 이거 전개하면 되긴 하는데 여기 마이너스 4 있는 거 봐서 A가 얼마면 될까요?
1 1 1.
예, 그래서 맞아요. A가 1이므로 다시 한번 쓰면, 자, 원래는 전개해야 되는데 이 정도는 안 해도 되겠지?
네.
예, 이 정도는 좀 봐줍시다. 자, 그러면 A, B, 아니 미안하다. A,
A는 1.
B, C 다 더하면 얼마예요? 더하면? 네. 계수가 유리수고 x 세제곱의 계수가 1인 놈이 있답니다. 끝났네. 이러면은 세근이 뭐예요? 마이너스 1, 1 빼기 루트 5, 1 플러스 루트 5. 인정?
네.
유리수라고 대놓고 나와있기 때문에. 맞냐? 그럼 마찬가지입니다. 바로 간다. X 플러스 1이고요. 더하면 2, 부호 반대.
2
곱하면
마이너스 4.
요놈 이용해서 이렇게 식 세우는 거야. 이해되지?
네.
예. 그럼 이거 전개해야 될 건데 x 세제곱이고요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 제곱 x니까 마이너스 x 제곱 1차 마사 마이 마유 상수항.
마이너스 x 제곱 4 6 마이너스 4 는
그러니까 fx는 빵, 요놈이 빵. 그러면 fx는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? 그치, 좌변에 있는 놈, 요 놈을 써주면 되겠네.
제 2를 대입.
그래서 뭐야? 뭐 2 대입하라고?
네.
그러지 뭐. 2 대입하면 8, 4, 2, 6, 12 빼기 4. 끝.